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AI 공부 로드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인공지능, 정말 매력적인 분야죠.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 AI 학습 여정을 상세히 안내하는 맞춤형 로드맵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에이아이는 우리의 삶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었죠. 스마트폰, 자율주행차, 의료 기술까지 에이아이는 이미 우리 생활 곳곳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를 배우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AI 공부 로드맵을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기초 다지기입니다. 튼튼한 기초 없이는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없듯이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학과 통계학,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는 AI 학습에 필수적인 기초 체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학은 에이아이의 언어라고도 불립니다. 선형대수, 미적분, 확률과 통계는 AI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구현하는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중고등학교 수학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칸 아카데미나 유튜브 강의를 활용하면 쉽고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통계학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데 필요한 학문입니다. 평균, 분산, 표준 편차와 같은 기본적인 통계 개념부터 가설 검정, 회귀 분석과 같은 심화된 내용까지 차근차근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계학은 AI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고 개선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AI 개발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는 파이썬입니다. 파이썬은 문법이 간단하고 배우기 쉬워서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텐서플로우, 파이토치와 같은 AI 관련 라이브러리가 잘 갖춰져 있어서 AI 모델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 기초 문법을 익히고 자료구조와 알고리즘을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강의나 책을 통해 파이썬을 익히고 간단한 프로젝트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계산기 프로그램이나 텍스트 기반 게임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될 수 있습니다. 기초를 다졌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AI 개념 학습에 돌입할 차례입니다. 에이아이의 핵심 개념인 머신러닝, 딥러닝, 그리고 강화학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에이아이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머신러닝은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분야입니다. 지도 학습, 비지도 학습, 준지도 학습 등 다양한 학습 방법이 있습니다. 지도 학습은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사용하여 모델을 학습시키는 방법이고, 비지도 학습은 정답이 없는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딥러닝은 인공신경망을 기반으로 하는 머신러닝의 한 분야입니다. 인간의 뇌를 모방한 인공신경망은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이미지 인식, 음성 인식, 자연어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딥러닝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강화학습은 에이전트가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보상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게임 AI, 로봇 제어, 자율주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강화학습은 시행착오를 통해 학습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컴퓨팅 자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AI 개념들을 학습할 때는 다양한 자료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강의, 책, 논문, 튜토리얼 등 다양한 학습 자료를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AI 개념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면 이제 직접 AI 모델을 구현해볼 차례입니다. 텐서플로우, 파이토치와 같은 AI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여 간단한 모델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이미 구현된 모델을 따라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손글씨 숫자 인식, 이미지 분류, 텍스트 분류와 같은 간단한 프로젝트를 통해 AI 모델 구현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부족, 모델 성능 저하, 과적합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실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글링, 스택 오버플로우, AI 관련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참고하고 자신만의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델 구현 능력을 키웠다면 이제 실제 dataset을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해볼 차례입니다. 캐글과 같은 데이터 분석 플랫폼에서 다양한 dataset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dataset을 선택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세요. 예를 들어 영화 리뷰 감성 분석, 고객 만족도 예측, 주가 예측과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데이터 전처리, 특징 추출, 모델 선택, 모델 튜닝 등 다양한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AI 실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완료했다면 결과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GitHub와 같은 코드 공유 플랫폼에 자신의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또한 AI 관련 컨퍼런스나 세미나에 참석하여 자신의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AI는 끊임없이 발전하는 분야입니다. 새로운 기술과 알고리즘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끊임없이 학습하고 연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AI 관련 논문을 읽고 최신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새로운 알고리즘을 직접 구현해보면서 AI 지식을 넓혀나가세요. AI 분야는 정말 넓고 깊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누구나 AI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AI 학습 여정을 즐기세요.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미래를 밝혀줄 멋진 도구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만약 에이아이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AI 공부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가세요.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는 포기하지 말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결국 여러분은 에이아이라는 놀라운 세계를 정복할 수 있을 겁니다. AI 공부를 하면서 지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잠시 쉬어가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그리고 다시 힘을 내서 AI 공부를 이어나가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공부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세요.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어려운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함께라면 AI 공부가 더욱 즐거워질 겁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미래를 바꿀 핵심 기술입니다. 에이아이를 배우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지금 바로 AI 공부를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멋진 미래를 만들어 나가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AI 학습 여정을 응원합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여러분의 열정을 느낄 수 있어서 저도 정말 기쁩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